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요즘 비가 너무 자주 오죠. 자주 와서 꽃은 싱그러운데 이게 너무 쓰러졌네. 인동초가. 꽃들에게는 좋아요. 싱그럽고. 지금 막 비가 오니까 꽃들이 너무 싱그러워서 좋아요. 꽃들은 좋은데 삽목이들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, 비가 오니까 꽃들에게는 정말 좋은데 비가 너무 자주 와서 문제입니다. 오늘 휴일인데 막 마당에 화초들은 너무 싱그럽고 좋아요. 무화과도 이만큼 컸답니다. 무화과는 익기 전에 망으로 씌워야 돼요. 새들이 맘마 들면은 다 쪼아먹기 때문에 <laughs> 우리 마당에는 식구들이 많아요. 비둘기도 오고 참새도 오고 쥐도 들어오고 비 오면 <laughs> 고양이도 사료를 먹으러 오고. 지금 우리 호두는 비 피해 가지고 저기 <laughs> 얼굴 닦고 있습니다. <laughs> 송화가루가 이제 많이 좀 없어질란가 모르겠네요. 이거 보세요. 비가 오니까. 그리고 이거 안 보세요. 너무 당아욱인데 제가 겨울에 온실에 넣었거든요. 근데 키가 이렇게 커요. 당아욱 여기 키가 홀짝 큰데 한 1m 이상 되는데 이 꽃이 맺으면은 진짜 예쁠 것 같아요. 난리가 날 것 같아요. 엄청 기대됩니다. 제가 두 포기를 작년 가을에 온실에 넣어 놨거든요. 근데 이렇게 이렇게 멋있게 컸어요. 그리고 요즘 학자스민도 이렇게 향기가 진하게 나오고 만리향도 향이 진짜 진하게 나오고, 아젤리아는 모두 졌습니다. 이제 거의 다 지고 카랑코에만 아직도 피고 있습니다. 카랑코에는 정말 오래가죠. 마당에 들어서면은 시간 가는 줄 몰라요. 요즘은 병꽃도 이쁘게 많이 피고, 바이치 이거 정말 오래가는 꽃입니다. 바이치 정말 몇 달을 가는 것 같아요. 바이치 지금 피는 지가 아마 벌써 한 20일 지났는데 아직 얘는 언제까지 필지 모르겠어요. 정말 오래 가더라고요.
그리고 병꽃들은 삽목해가지고 군데군데 저렇게 피고 있고, 우와, 원평소국 많이 많이 보여주네요. 지금 이제 수국들 수국수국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한련화가 밖에 확실히 두니까 이렇게 많이 피었네요. 우와, 겹고강 오늘 비 오는 날인데 확 피어버렸네. 오래오래 갔으면 좋겠습니다. 이제 피기 시작하는데 오늘 비 먹고 훨씬 싱그럽겠네요. 우와, 얘도 삽목둥인데 이제 런어웨어 이거 조그만한 거 원래 벌써 꽃 보여주네요. 너무 반갑고, 옥상님이 보내준 장미봉숭아 이렇게 소복해 올라오고 있습니다. 씨앗 보내줘가지고 제가 파종도 많이 하고, 얘는 한번 보세요. 제가 이거 아네모네 씨앗 받아가지고 한 2년 동안 꽃을 못 봤어요. 근데 이런 꽃이 피네요. 자주꽃. 이거 저 처음 보거든요. 꽃. 몇 년 만에 이 씨앗 파종해가 계속 안 피었는데 이제 원래 꽃 보여주겠습니다. 아, 비가 오니까 나무들이 너무 싱그럽고, 오늘 제일 많이 보여주는 아이리스 두 송이씩 보여주네요. 한 꽃대에. 정말 눈에 확 들어옵니다. 마당에 들었으면. 그리고 이제는 이거는 다 모두 갔네요. 큰 으아리는 가고, 쪼롱쪼롱쪼롱쪼롱 자두가 이렇게 언제 몇 채가 있습니다. 제가 나무도 너무 자라가지고 확 잘랐더니만은. 그리고 이거 요거 당아욱, 요거는 애기였었는데 이만큼 자랐어요. 당아욱 꽃 피면은 진짜 멋있을 것 같아요. 쑥쑥 일부러 큰 화분에 심어줬거든요. 잘 자랄 것 같아요. 와, 마당 너무 싱그럽죠? 감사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제가 하겠습니다. 비가 오고 있습니다. 지금 단풍나무 어마어마하죠? <laughs>